가온마을 삼 단지 현장 답사 영상이에요. 일단 오늘 현장이 옵션으로 거실, 주방, 안방 세 개가 돼 있어요. 거실, 안방, 주방 세 개가 달려 있는데, 어, 사실 여기 삼십 평대라서 거실 게 하나만 있어도 되거든요. 십팔 평짜리인데 저게 꼭 보통 옵션이 주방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사실 별 쓸모는 없는데 넣어놔서 여기 이사 전에 요 제품을 띄어다가 작은 방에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. 일단은 판넬은 도배 끝나고 시공을 할 생각이고요. 마무리 작업은 이제 도배 끝나고 하고, 저기 있는 주방 에어컨을 작은 방 여기로 옮겼어요. 음, 뭐 요런 데 타공해가지고 뭐 드레인은 거실 거에 요렇게 묶었고요. 같이 연결을 해서 드레인은 여기로 빠졌고, 배관은 여기서 쭉, 이거 아직 마감이 안 돼, 안 된 사진인데 쭉 연결해가지고 천장으로 빼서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옵션이라서 여기 신기한 게 거실하고 안방 매립박스가 없어요. 보통 여기 에어컨 스탠드, 스탠드 벽걸이 설치할 수 있게 매립박스가 있는데, 원래는 있는데 요런데 없는 거 보니까 아파트에서 삼 단지는 다 옵션으로 이거를 달아준 것 같은 느낌도 있고 합니다.